십칠, 십팔. 지아야, 음, 미안해. 바쁜데 내가 또.
아니야. 형이 왜 뭐, 뭐가 미안해? 미안할 거 하나도 없어요.
오늘은 스물일곱, 스물일곱 명이나 마주쳤는데 머저리 같은 새끼들. 이래서 강민정이를 찾겠어? 어떡하니 민정아. 아버지랑 영원히 살아야겠다.
이십 년 전 그때만 그랬던 거 아닌 거야? 사슴농장 열쇠 가지고 뭐 한 거야? 정말 딸을 죽인 거야?
걔가 날 속이고 내 말 안 듣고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해서.
어?
지 엄마를 자꾸 나쁜 사람 만들고 지까짓게 날 버려?
아, 이제 그만해. 나 더 알고 싶지 않아.
내일 개발 행사 있죠? 나 거기 갈래요.
너 때문에 일 다 망치게 생겼는데 어딜 온다는 거야?
그러니까 미안해서 내가 개발 찬성해 주려고.
야!
피해자 아버지 노릇 제대로 할 테니까 아줌마도 연기 잘해요. 지금까지 한 것처럼.
소설이 너무 지나치네. 막장이야.
그래요? 아드님은 그렇게 생각 안 하던데? 혹시
어머니가
엄마가 이십 년을 사람이 죽는 걸 그걸 그냥 나 때문에. 나 때문에.
비밀 그거 뭐냐고!
비밀 같은 건 없어, 아들.
나 때문에.
누구 때문에 그런 짓을 한 건데? 누구 때문에 그걸 감추려고 이십 년 넘게 아둥바둥 산 건데?
어, 정신, 정신 안 차려? 동식아 미안해. 정말 미안해. 동식이 근데 나 부탁 하나만 들어줄래? 이번엔 진짜로 말해달라고. 소장님하고 강진모 나, 나 때문에 죽였냐고. 엄마한테 물어봐 줄래? 그게 사실이면.
그게 사실이면 스스로 목을 긋겠다고.
아니라고. 아니야. 나 아니라고. 그래, 저기, 내가 남상배는 문자는 보여줬어. 어, 이창진한테. 그치만 강진목은 아니야. 정말 아니야.
그럼 누구?
너도 들었잖아. 그날 갈대밭에서 그 두 사람이 한 짓이야.
선서. 공직 후보자인 본인은 국회가 실시하는 인사청문회에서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할 것을 맹세합니다. 여러 의원님들의 많은 관심과 지도를 부탁드립니다.
후보자님, 방금 솔직한 답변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죠?
네, 그렇습니다.
왜 저렇게 멀쩡하지?
뭐가요?
저 사람 한기환
조금도 안 놀래잖아.
정모총경이 땅을 매수한 것은 맞습니다. 또한 시세 절반가로 매수한 것도 사실입니다.
그럼 돈 받은 거네. 그걸 알고도 묵인한 겁니까?
토지 소유자가 급전이 필요해서 일정 금액을 정모총경에게 대여했고 그것을 토지로 갚은 것입니다. 정모총경을 이미 지방경찰서로 발령 조치한 바 있습니다. 차후 제가 경찰청장에 임명된다면 대대적인 청문감사와 감찰을 통해 경찰 조직의 청렴을 강조하고 도덕성을 재확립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자리에서 분명히 약속드리겠습니다.
보낸 사람도 나, 받는 사람도 나. 누구지? 프리콜나. 누구지? 누구? 가져가지 않나.
제가 오늘 처리할 사건이 좀 많아서 연락이 늦었습니다. 청장님.
청장님.
도해원 씨 구속영장을 제가 쳤는데 도해원 씨가 청장님과 돈독한 관계가 있으신 분이지 않습니까? 피의자 이름이 이창진이네요. 구속을 안 할 수가 있어야죠. 청장님이 들으시면 분노하실 건데 감히 경찰서 유치장을 마음대로 들어가서 연쇄살인사건 용의자인 강진묵의 자살을 방조했답니다. 이 미친놈이. 이제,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괜찮겠나?
안 괜찮을 게 뭐 있습니까?
죄 지은 사람 처벌하라고 국민들께서 세금으로 검찰청 월급 주시는데 소속에 맞게 행동해야죠. 검사를 너무 부려잡수셨어요. 나도 성질이 있는데. 이제 끈 떨어진 건가?
제, 제, 저 뭐하는 거야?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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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정신이야!
왜? 짜증나? 옷에 달걀 좀 묻은 거 가지고 왜 그래? 씻으면 되는데.
제이야.
사람들이 수군거리는 게 짜증나니? 겨우 이 정도 가지고? 당신은 죄 없는 사람 범죄자 낙인 찍어놨잖아. 평생 범죄자로 살게 주홍 글씨 박아놨으면서 겨우 이것 조금 묻은 게 그게 그게 그렇게 짜증나니? 뭐가 나오는지 나도 좀 보자 제발.
뭐니?
아무것도 아니야.
이동식 말해. 뭐야? 민정이 손가락 네가 가져다 놨지. 강진묵이 굳이 제 집 앞 평상에 가져다 놓을 이유가 없는데 내가 왜 그걸 문제 삼지 않은 것 같아?
미안하다, 지화야.
미안해? 야, 너 너야말로 미안하다는 개소리를 얼버무리려고 하지 마! 나 단 한 번도 네 앞 막은 적 없어. 정재가 유연이 사고 낸 거 알았을 때도 가족은 너니까, 피해 당사자가 너니까 너 하는 대로 다 따르잖아. 근데 이제 와서 넘어오지 마? 너 계속 이럴 거야? 환경이 아니고 네가 들어갔으면 전부 다 뒤집어 썼을 거라는 말. 뭐야? 뭘 숨기고 있는 거야 대체? 동식아, 우리 <laughs> 경찰이잖아. 노력은 해봐야 할 거 아니야.
할 거야.
한주원하고 같이.
아, 너랑 나랑 같이 봤잖여. 강진묵이가 지 손가락 뜯어가지고 이 벽에다 쓴 혈서 말이여.
그건 또 왜?
죽어가면서 쓴 다잉 메시지. 예? 그놈도 오죽 억울하면 그런 걸 남겼을까?
그럼 뭐 강진묵이 범인이 아니란 소리야? 그런 말도 안 되는 걸 물어보려고 강진묵이 만나게 해달란 거였어?
기타 피크 감정서 그거 네가 시켰냐?
뭐?
이십일 년 전에 방주선이 사체 발견된 그 장소에 놓여있던 그 기타 피크 말이여. 그 감정서 네가 길구한테 시켜서 없애라고 했냐?
아, 그런 게 있었나? 내가 지난 이십일 년간 서울 청호로 갔다가 여기로 다시 내려왔다가 너무 많은 사건을 관리했잖아. 어떻게 그 많은 걸 다 기억하겠어? 너무 오래된 일이라. <laughs>
그래야, 그래야. 모를 수도 있어. 근데 희한하게 너하고 관계되면 뭔가가 사라지고 없어져. 씨씨티비도 그렇고 감정서도 그렇고 강진묵이도 죽어버렸고.
연금 날려먹지 말고 조용히 계시다가 다 잡숴. 응?
알았어. 그럼 이제 서장님이 날 풀어주셔야지.
뭔 소리야? 내가 왜?
강진묵이 죽은 날 너랑 나랑 여기 같이 있었잖여. 그 말이 나오게 되면은 정년 몇 년 남은 우리 서장님 앞날이 어떨까? 내가 그게 걱정이 돼서 그리여. 그래요, 젊은아. 네 말이 맞아. 다 지난 일이야. 오래된 일이야. 응? 네가 뭘 빼고 바꾸고 지웠는지 난 그런 거 알 바 아니야. 나는 여기서 나가기만 하면 내 기억은 아주 싹 지워질 거다 이 말이요.
그럼요.
아유, 우리 위대하신 서장님께서 이런 노인네 하나 여기서 못 빼주시나? 이제 다 같은 한 동네 사람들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아야지. 한번 믿어봐.
난 제이가 졸인 콩자반이 그렇게 좋더라.
난 멸치.
난 김치.
나는...
저는 미십니다.
아, 그래. 우리 오경이밖에 없다. 자, 국물 맛 한번 봐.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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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미, 네네네네.
진짜? 자, 어, 어때요?
선창 가시죠.
알겠어. 자, 일어서. 일어서. 자, 일어나. 야, 돈 많냐? 아니. 건강하냐? 아니. 인생 뭐 있냐? 마셔.
마셔. 아이고, 오랜만이야. 내가 전화를 세 번이나 했는데 연락도 안 받고. 근데 계속 잘생겼네. 기분 나쁘게. 자, 오, 서울에서 날라왔더니 완전 배고픔.
<laughs> 야, 먹어보자, 먹어보자. 맛있겠다. 와, 와, 푸짐하니 맛있다.
그래?
아무튼 한경이 서울청 입성에도 달라진 게 없어.
너 뭐 경위 아니고 경감. <laughs> 아유, 경찰대 동기들 다 한 승진 못하고 계속 경위죠. 아, 괜히 미안하네.
괜찮습니다.
아, 경감하니까 그 박정제 경감 출소하면 여기 부를 겁니까?
경감님
왜? 지훈아, 저 한경이 이거 좀 떠줘.
네, 그려주세요.
한경이 공용물품 안 쓰잖아. 저기 제이야, 새 그릇 어디 있어?
어, 내가 아까 사놨는데?
아닙니다. 부탁드립니다.
네.
오. 네, 맛있게 드십시오. 맛있게 드십시오.
부대찌개는 별로 싫어하지 않나 보네.
좋아합니다.
많이 잡숴. <laughs>